안녕하세요. 좋은 사람 좋은 집 용문숲 부동산TV입니다. 오늘은 2억대 초반 근생 매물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. 잠실역 기준으로는 65km 정도 거리여서 주말주택으로 사용하시기에 좋은 위치이고요. 무엇보다 우리 땅 157평 넉넉하게 텃밭이며 사용하실 수 있고 바로 뒤에 아담한 국유림이 붙어 있어서 더 쾌적한 그런 근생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시멘트 공도 연결되어 있고요. 2차선부터 200m만 살짝 안으로 들어오면 자리하고 있어서 접근성이 아주 좋은데요. 텃밭도 넉넉하게 활용하고 계시고요. 주차하는 곳은 파쇄석 싹 깔아서 관리를 정말 잘 하고 계신 주택입니다. 우리 주택 같은 경우에는 바로 뒤에 이렇게 국유림 붙어 있어요. 그래서 정말 쾌적하고 뒷마당은 블럭을 다 까셔가지고요. 관리 깨끗하게 하고 계십니다. 파쇄석 안쪽으로는 데크도 되게 넓게 두셨는데 곳곳에 피크닉 테이블, 의자 같은 거 두시고 활용하고 계셨고요. 우리 주택 내부도 한번 보여드릴 텐데 안에 내부를 편백나무로 올 리모델링을 하신 상태예요. 1, 2층 총 21평의 건물이고요. 주변 주택들과는 단차 있게 일정 거리가 있어서 독립적으로 활용하실 수 있는 양평 세컨하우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입구 들어가면 제일 안쪽으로 붙박이장까지 완벽하게 되어 있는 안방, 이면창 나 있는 것까지 확인하실 수 있고요. 벽면 전체를 편백으로 돌리다 보니까 은은하고 아늑한 내부 느낌입니다. 2007년 철골 구조로 준공된 오늘의 주택은 1층 면적은 14평이에요. 지금 보셨던 붙박이장이 있는 안방과 욕실, 거실과 주방, 다이닝으로 사용하고 있는 방 하나가 더 있습니다. 아담한 거실 안쪽으로는 주방이 자리하고 있는데요. 1층 방 2개 중에 하나는 지금 주방 앞쪽에 자리하고 있는데 이 앞쪽으로 배치된 방은 다이닝으로 사용하고 있는 모습이에요. 그래서 우리가 이 주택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주방 앞쪽의 방은 방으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. 지금 주인장처럼 다이닝룸 혹은 서재나 작업실로 사용하셔도 충분한 넉넉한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기역자 주방 가구 설치된 주방도 면적이 작지 않기 때문에 2인 혹은 4인 테이블까지 놓으실 수 있는 면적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바로 외부로 오갈 수 있는 문을 곳곳에 두셨어요. 그래서 이렇게 앞문을 열면 입구 쪽 피크닉 테이블 데크 보실 수 있고 컨테이너 창고까지 두고 사용하시기 때문에 짐 많으신 분들도 충분히 활용하시기 좋을 것 같고요. 2층도 올라가 보면 전체 편백으로 둘러서 리모델링 하신 모습입니다. 2층은 또 매력적인 공간이 있죠. 국유림의 푸르른 숲 바로 느끼실 수 있는 넓은 데크가 있습니다.
요 매물 2억대 초반 근생주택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컨디션이 정말 좋기 때문에 빠른 답사 권해드리면서 오늘 영상 안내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용문숲 부동산TV였습니다.